있습니다. 태사님 이름으로 반지.
어,
또 저분도 사진 찍고 고생하니까 여기 온 보람으로 드렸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사님이 드리라 해서 드린 거예요. 예.
축하드립니다.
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어머, 괜찮네.
예.
야, 이런 큰 반지를 받아본 건 처음입니다.
어우, 진짜.
그렇지.
음,
감사합니다. 네.
태사님이 다 오늘 오신다고 그래도 드린 거예요.
음, 음, 음.
버리지 말고 잘 차요.
아유, 그럼 그 귀한 걸 이거.
이게 무슨 반지입니까?
음.
이거는 태양을 말하는 거예요.
태양을 말하는.
아,
동이족.
아, 야,
아,
저거는 고조선을 말하는 거예요.
음,
이제 다음에는 자매들을 내가 하나씩 줄게.
어, 네. 아유,
네,
저기 저 미국 군인의 계급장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소위는 노란 거잖아. 금이나 땅 밑에 있는 거네. 또 주위는 은이야. 은은 그 금 위에 난다고. 지하 10m 내려가면은 거기서 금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은은 5m 내려. 그 다음에 대위 계급장.
예.
대위 계급장은 잎새에 나르게잖아. 그것은 나무 잎새에 해당하는 거야. 나무 잎새. 나무 잎새는 적어도 대대장,
여단장.
여단장 정도. 그 다음에 별 위 숫자 있잖아. 숫자. 아니, 대령. 대령은 독수리가 있잖아. 그건 나무 위에서 독수리 내다보는 거.
음,
그러니까 지금 최학준 는 대령에 해당하나.
어호호호.
음,
대령에 해당.
예, 박수.
감사합니다.
어,
대령에 해당하고,
음,
스타, 별은 하늘에서 내다보는 거.
음,
별은 우주 전체를 비춰나가고, 대령은 뭐냐면 사단장, 즉은 12,000명을 거느리고, 그렇게 계급장으로 해서 저력이 돼 있다고.
음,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걸 설명할 적에 그 계급장에 대한 걸 반드시 설명하고, 또 내가 지금 하는 것도 이건 스타에 해당하는, 하늘에서 다 내다보고.
음,
그렇게 이것을 강의하는 강사는 적어도 스타에 해당하는 사람을 해야 된다 이거요.
음,
그래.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박사님 이제 연로하시기 때문에 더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멈추고, 이제 오늘 그 이제 경자년을 맞아서 우리가 박사님 댁에 와서 이제 세배도 드리고 또 우리 역사와 우리 문화, 그 중에서도 왜 국조전을 우리가 건립을 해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그 말씀을 주셨어요.
예, 예, 예. 아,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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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조전은 우리 역사와 우리 문화를 바로 세우고 또 단군을 복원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지주기 때문에 반드시 국조전은 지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오늘 또 해주셨어요.
음. 안 되시.
해주셨고, 그 다음에 환인과 환웅과 단군의 의미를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 어른들은 그냥 이렇게 어떤 그냥 지도자가 아니고 이미 깨달음을 얻으신 그런 훌륭한 지도자였다는 걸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귀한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박사님. 네.
그래가
그리고 강 박사님은 또 우리 국조전의 학술 고문으로 계시거든요.
아,
고문으로 계시고 늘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꼭 전화를 주셔요. 전화를 주시면 30분이고 늘 전화를 늘 이제 말씀을 주셔요.
음,
그래서 아마 저한테 하시고 싶은 그런 국조전을 하니까 네가 이걸 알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그 깨달음의 말씀을 자꾸 저한테 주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참 감사하고, 예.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멀리서 오셨어요. 공주에서 오시고 호주에서 오시고 원주에서 오시고 다 이렇게 각자 이제 멀리서 오셨지만은 오늘 이렇게 박사님 뵙고 하는 이 시간은 정말 소중한 시간입니다.
네네.
예, 이제 연로하시기 때문에 이런 어른이 가고 안 계시면 우리 참 정말 답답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건강하셔야
그래서 이 건강하셔야 되고 또 계실 때 우리가 자주 뵙고 우리가 이런 그 역사와 문화를 철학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그리고 요즘 이제 박사님 올려놓으신 그
아, 아, 그래요.
유튜브를 하루에 제가 평균 한 서너 개 보는 것 같습니다. 예, 늘 이제 유튜브를 제가 보고 늘 학습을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음, 네. 유튜브에,
그래서 제가 좋은 거를 또 국조전 카톡방하고 또 페이스북에다 자꾸 올립니다.
유, 음, 어, 유튜브 뭐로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쳐서 그러니까 유튜브 제목.
예, 유튜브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네.
예.
내 유튜브 강의를 듣지만은
예.
지구의 전 세계 사람을 다 봐.
네네.
전 세계 사람을 다 봐요.
아, 전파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만큼 알려지게 된 건데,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법보다도 뭐 말로만 뭐 해야 된다. 말로 해도 안 돼. 실천을 해야 된다고.
음.
그래서 공자님 철학도 실천이 중요하다 이거. 얘도 중요해. 그리고 우리가 유태인이나 이런 사람들인데 조금 더 귀죽어서는 안 돼. 그럴 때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런 긍지를 가지려면은 견우직녀가죠. 견우직녀.
견우직녀. 예, 예.
견우직녀가
네.
기독교의 아담과 이브라고. 아담과 이브가 견우직녀의 이드.
그렇군요.
아담은 농부요.
어,
이브는 배짜는 여자라고. 또 견우는 농사꾼이고 직녀는
길사.
배짜는 여자라.
배짜는.
그래서 그 똑같이 아담과 이브가 견우직녀에서 또 거기에서 나온 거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도 이야기하는 거는 실록제 우리 살, 우리 그것이 언제부터 먹기 시작하느냐?
네. 네. 보리쌀이 한 1만 년 역사를 가졌죠. 예.
쉽게 말하면 한 7,000년 됐다고.
7,000. 예.
그래서 신롱씨가 벼농사를 개발하고 또 보리농사를 개발하고 그 다음에 맥이잖아. 맥이라는 것은 보리살이야.
네.
그 다음에 쟁기, 보습, 꽃갱이, 쇠시랑 모든 것을 개발한 거야. 그걸 여기 있잖아.
신농씨. 현미 같은 거예요. 그 신농씨, 염제 신농씨.
실용지라고.
음.
실용지.
음.
실용지가 이런 걸 개발한다.
음.
실용지. 그래서 우리가 실크라고 그러잖아. 실크,
실크.
견직, 양잠도 양말이 가져봐.
음.
양잠. 그래서 양잠하는 나라를 현자의 나라라고 그랬다고.
실을 끄신다는 말이야. 그게 실크요. 실을 잡는다, 실을 끄인다 그러잖아. 그것이 실크가 됐다고. 실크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그 말씀을 이걸로 듣고 박사님 모시고 요 근처 가서 점심
네.
먹어.
못 하세요?
먹었지, 먹어.
어,
아, 그러세요?
아예, 네.
예, 예, 예.
그래.
아,
그러면 이제 오늘, 예, 예.
네.
오늘 이제 면담은 요걸로 마무리할게요.
네. 아, 네. 네.
왜냐하면 더 말씀하시면 힘드시거든요.
아, 그러니까 힘드실 것 같아요.
예, 건강 때문에 염려가 되기 때문에 이제 오늘 말씀을 귀하게 여러분 잘 담으시고 또 저렇게 오늘 저 동영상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각자 보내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그 강의가 늘 올라와 있으니까 그 주소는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네네. 네. 음. 네네. 네네네네. 네. 네네.
그래서 늘 이제 시간 나실 때마다 유튜브 학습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하시고 또 여기 이제 자료는 박사님 가지고 계시니까 필요하신 분은 이걸 한 권씩 준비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국조전에는 사전하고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예, 해놨고. 자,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 늘 건강하십시오.
자, 기념 촬영하니까 박사님은 거기 계시고
계엄 촬영.
음, 음.
뒤로 가서 서세요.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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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쪽으로 좀 하시고.
여기서 앉으시죠.
좀 부탁.
뒤에 안 나올 거야, 뭐.
뒤로 안 오셔도 돼요. 요리 앉으세요.
뒤로, 예, 뒤로, 나 옆으로.
뒤로. 이쪽으로 뒤로. 뒤로 돌아갈게요. 스님도 오셔야죠.
우리 부대표님도 오셔. 사진 찍은, 촬영하느라고 사진을 못 찍으셨네요.
여기 그러니까 이리
저 박사님 뒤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박사님 뒤로 가세요.
뒤로 서세요.
뒤로 오세요.
그거가 제일 명당입니다.
어.
신 교수님 앞으로 오시고.
그래.
그냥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앉으라고.
아니 아까 그 앉을 때 아니 앉으셔.
앉고 여기 있을 테니까.
응, 응.
자,
하나, 둘.
웃으세요.
다시요.
개인 사진 찍으실 분 찍으세요, 박사님. 그러니까 다 이제 일어나시고 사진 다 찍었고 이제 개인 사진 찍으실 분은 박사님 뒤로 쓰세요.
한 사람씩 찍읍시다.
예.
차례를 한 번씩 찍으세요.
사진을 찍어서 올리실 때 제가 카메라가 좀
예. 제가 다 여기로 넣어드립니다.
내가
그래.
다 보내드릴 테니까
하나, 둘.
예, 예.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렇죠? 이제 뒤에 나오면 안 좋으니까요. 다음에
또, 이런
조금 거기 앉으세요. 걸터 앉으세요.
가까이 하세요.
저기 카메라 뒤에 비켜주세요.
이게 비키고.
조금 너무 여기 좀 앉으세요. 걸터 앉으세요.
걸터 앉으시면.
아니, 저렇게 걸터 앉아요.
네.
예, 너무 차이가
예. 예.
됐습니다.
또 저도 하나 찍을게.
예.
예, 거기 좋아요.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오시라고. 예. 예.
이래서 임 교수님. 임 교수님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렇게 앉으세요.
그러면 저 뒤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자, 저도 좀 찍어주십시오.
예. 같이, 예.
같이 찍으시면.
예.
책 만드셨어요?
거기가 좋아.
하나, 둘.
명함 있으면 하나 주세요.
예.
명함 있으면 하나 주세요. 책을 하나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름 하나 써서 전화번호
됐습니다.
저도 두 분하고 찍을게요.
저 뒤에 좀 비켜주세요.
이거 비켜주세요.
뒤에.
저쪽으로 가셔서 하세요, 선생님.
이 사진에 뒤 이런 거 나오면 거기에.
저쪽으로 저쪽에 그 선생님이세요.
예, 됐습니다.
저도 한 장만 더 찍어주세요. 한 장만 더 찍어주세요.
아, 예.
이 사람 집사님,
하나, 둘, 하나, 둘.
누가
우리가 뒤에서 이거 들고 찍자고.
자, 사진 그럼 다 찍었습니까?
예.
같이 한 번 더 찍어.
아, 뒤에서 한번 찍을까요? 네.
이거 들고 찍자.
예.
아, 이거 들고.
앞으로.
이게 천부경입니다. 예. 이 국조전 저기 원로의원님 명사 선생님이 쓰신 건데요. 요거 이제 그 박사님이 한 부 선물로 가져왔습니다.
진짜 멋있네.
예. 그럼 요걸 어디로 두고 위에서 예, 위에서 예.
우리는 여기 아니 여기 이렇게 들고, 우리가 여기 들고 이렇게 찍자고.
얼굴로 나와야죠.
얼굴 나와야 되니까 조금 내려.
예, 됐습니다.
한 사람은 이쪽으로.
예, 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됐어요?
네네네네.
신 교수님, 신 교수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얼른 오세요.
신 교수님 이리 오세요.
여기 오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제 옆으로 오세요.
네, 하나, 둘. 잠깐만요.
보시네.
여기 효덕샤도 들고 찍자.
감사합니다. 효덕천하? 아, 그럼, 예.
예, 우리 효가 깨졌으니까 효를 좀 세워야 되니까.
그래, 알았어.
어?
자, 요거는 이제 효덕천하라고 요 글씨입니다.
어.
예, 글씨가 아주 좋죠.
아, 그러게.
효덕천하.
누가 신앙진 씨가 썼는 거야?
예.
예, 예, 예.
이것도 들고 우리가
예.
예, 예.
효를 좀 숭상하도록.
오.
자, 효는 우리가 좀 듣게. 그거 두 사람
예.
예, 예.
들었으니까.
그러세요.
자, 이쪽에 들고.
<laughs> 자,
그분이 좀 해주셨어.
이쪽 보세요.
네.
이쪽 보세요.
글씨 좀 잘 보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요.
올리세요. 내가 올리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해가지고
잘 올리시라고 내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
열심히 하세요. 페이스북에 들어가면 다음에 가면 나와요.